끄덕, 끄덕. <laughs> 네.
형이 지금 두 명을 잘랐거든? 근데 지금 4대2로 싸우니까 형이 죽었네?
괜찮아요, 형. 어차피 인생이 다 그런 거죠, 뭐.
<laughs> 진짜 존나 재밌다, 야.
인생은 실전이에요. 족같은 거.
역시, 너 좀 많이 살았나 보다.
당연하죠. 16살이면 먹을 만큼 먹었잖아요.
너 16살이면은 형이 너보다 12살 많아.
와, 나이 많다, 형.
어, 많지.
여자친구 없죠?
왜 없어? 있지.
거짓말.
어. 안 믿으면 뭐 어쩔 수 없지, 뭐.
형,
왜?
본캐 몇이에요? 티어?
다이아. 다이아.
그럼 여친 없네. 다이아 이상부터는 여자친구가 없거든요.
여자친구 왜 없니?
여자친구가 있으면 게임을 못해요. 여자친구 만나느라.
네, 그런 게 어딨니? 그런 게 어딨니?
그러니까 형은 결국에 상상 속의 동물을 만나고 있는 거죠.
형은 여자친구한테 구라치고 게임해.
아, 뭐라고요?
그냥 잠수타. 지금 부재중 전화가 와 있는데 구라쳤어. 잔다고.
헐, 완전 남자네. 상남자네.
남자지, 형 남자지.
근데 왜 그렇게까지 뻥치고 게임하는데 왜 다이아밖에 못 찍었어요?
어, 형이 그렇게 매일같이 하는 사람은 아니거든.
아, 가끔씩 하는 사람이다?
그렇지.
아, 형!
왜?
그렇게 안 봤는데 끝까지 여자친구 있는 척 하시네요. 끝까지.
형 있어.
다들 그러더라고요. 여친 있냐고 물어보면 다 있대요.
뭐라고? 아, 그래?
네.
안 믿으면 어쩔 수 없는 거지.
형아!
왜?
저 형 여자친구 좋아해요.
뭐라고?
형 여친 좋아해요.
아, 내 여자친구 너가 좋아해?
네.
어, 많이 좋아해줘.
저,
안 그래도 노린 애들이 많아가지고.
아, 예쁘구나.
그럼 이쁘지. 너도 많이 좋아해줘.
아, 형.
응, 왜?
그럼 제가 사귀면 형이 헤어질 의향이 있어요?
어, 너가 사귀자고 해서 사귀지 않을 것 같아.
17살 무시해요, 지금 형아?
아유, 그럼 당연하지.
형, 아직 제가 나이는 어리지만, 그래도 알 만큼은 다 알아요.
왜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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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알만큼 알아, 너?
네. 아,
아, 수고했어.
형아, 수고 많았어요.
그래, 다음에 보자.
네.
응.
여자친구 있다고 거짓말 치지 마세요. 그럼 화이팅!